안녕하세요.
수린의 집 불 끌어온다. 불을 끌 수 있을지.
그리고 과연 태성의 운전 실력은? 사실 좀 꿈 같은 일인 것 같아요. 그곳에 가서 거기 앉아 있기만 해도 사실 굉장히 좀 많이 떨리고.
아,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해요. 뭔가 설레기도 하고 되게 긴장도 되고 사실 오기 전까지만 해도 안 그랬거든요. 근데 되게 막 떨려요. 떨리고 긴장되고.
저는 항상 제가 힘들 때마다 이- 잊지 않으려고 하거든요.
예뻐요. 그래서 좋, 좋은 거예요.
사랑해.
그냥 그런 X를 이제 좀 정리해야겠다.
이뻐서는 다 묶인 것 같아서 숨이 막힐 정도로 답답해, 나도.
마음 떠난 것처럼 말한다.